자, 우리가 좀 상상을 좀 해야 되는데, 음, 조금 건드렸군요. 넣어라. 자, 먼저 여러분들은 어떤 그림을 보냐면, 이 그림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그림. 이 그림. 자, 이게 뭐냐면요. 이게 뭐냐면, 어, 지구에 있는 판들입니다. 판. 판이 뭐냐? 판이 뭐냐? 상상해봐. 지구본이 이렇게 있는데, 칠십 퍼센트 면적이 물이죠? 그 물을 다 빼. 다 빼버려. 뭐만 남죠?
땅.
땅덩어리만 남죠? 바다 밑에 내려가도 땅이 있잖아. 그지? 그죠? 땅덩어리만 남아. 그 땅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뜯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뜯어낼 수 있는 퍼즐 조각 같은 것들이야. 이거를 퉁 뜯어내면 태평양판 밑에 맨틀이 보입니다. 뜯어내면. 그러면 뜯어봐. 퉁, 퉁. 그래서 한 열세 개 정도를 뜯어내면 맨틀만 남아요. 다시 열세 개를 붙이면은 우리 지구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고, 거기다 물 채우면 현재와 같은 모습이 되는 거야. 자, 그렇게 우리가 뜯어낼 수 있는 하나하나의 퍼즐 조각을 뭐라고 한다? 판이라고 불러주는 거고, 판은 어디에 떠 있는 거야, 그러면? 맨틀 위에 떠 있는 거가 되겠죠. 판. 판이 떠 있는 거야, 판. 자, 판은 뭐랑 좀 다르다? 지각하고는 좀 달라요. 지각. 우리가 살고 있는 게 대륙 지각이고 바다 밑에는 해양 지각이 있잖아. 지각하고 판은 좀 달라요. 좀 이따 판의 구조를 보게 될 겁니다. 어쨌든 판이라는 구조로 되어 있다. 지구는 판이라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판 구조론이에요. 판 구조론입니다. 근데 판은 어디 위에 떠 있다고요?
멘트.
맨틀은 근데 가만히 있어요? 움직여요?
움직임.
움직이죠. 무슨 에너지로 인해서?
지구에.
크, 지구 다 줄줄 줄줄 나오죠 이제. 지구 내부 에너지로 인해서 맨틀이 대류합니다. 움직여요. 맨틀이 움직이면 그 위에 떠있는 판도 움직이겠네.
움직임.
이 숫자 보여? 움직이는 속도입니다. 판마다 움직이는 속도가 달라. 맨틀이 움직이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가장 빠른 거 찾아봐.
십육 점 팔?
정답 십육 점 팔. 단위는 센티미터 퍼년. 욕 아니고요. 일 년에 몇 센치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많이 움직이는 편이야. 일 년에 십육 점 팔 센티미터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이 정도 움직이는 거야. 땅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가장 적게 움직이는 거는 뭐 한 이 센티미터, 그죠? 이 센티미터 움직이는 것도 있고, 일 점 삼 이것도 있네. 일 점 삼도 있네요.
엄청 작게 움직이는 것부터 많이 움직이는 것까지 판의 이동 속도가 다 다르죠. 그래서 꼭 이 판은 봐봐, 여기 이런 거. 판과 판이 서로 만나고 있죠? 이동 방향이 달라. 판과 판이 멀어지고 있죠? 이동 방향이 달라. 이런 경우에 판과 판이 꽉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죠? 판과 판이 멀어져. 오! 비어버릴 거 아니야. 어떤 일이 벌어지겠죠? 주로 이런 곳을 판의 경계라고 해요. 판의 경계. 판과 판이 만나는 곳 또는 멀어지는 곳. 여기도 판의 경계야. 판과 판이 서로 스쳐 지나가고 있죠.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판과 판의 경계. 이 판과 판의 경계, 이런 판의 경계. 이 판의 경계에서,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뭐냐면 바로 지각 변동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 지각 변동. 지각이 변동한다는 거야. 지각 변동. 예를 들어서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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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판과 판이 만나고 있죠. 근데 얘도 대륙판이고 대륙판이다. 대륙판끼리 만나면서 봐봐. 판과 판이 빡 만나. 어떻게 될까? 이렇게 솟아 올라와요. 그러면 엄청나게 높은 산맥이 만들어집니다. 히읗으로 시작하고 말라가고 있는 산맥.
히말라야.
이걸 마시다니. 말라가고 있다는 건 뻥이고요. 히말라야 산맥이. 너무 많이 힌트 줬나? 이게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곳이에요. 히말라야 산맥. 그렇게 만들어진 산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판들이 이동해 안 해? 이동하고 있죠. 삼 점 칠 센티미터씩. 그럼 어떻게 되겠어? 삼 점 칠 센티미터씩 높아지고 있겠네요. 일 년마다. 점점 점점 높아지는 산이에요. 그죠? 물론 높아진 만큼 또 이렇게 무거워지니까 내려오기도 하는데 어쨌든 계속 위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죠. 자, 이건 일 년에 이만큼씩 움직이니까 빨리 움직이는 거야? 천천히 움직이는 거야? 천천히 움직이는 편이죠. 이것도 지각 변동이에요. 우리가 지각 변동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화산 폭발! 지진! 막 이런 게 지각 변동이거든요. 이렇게 급격하게 일어나는 지각 변동도 있지만 완만하게 일어나는 지각 변동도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각 변동은 그래서 어디서 일어난다? 이런 판과 판의 경계에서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판과 판의 경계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나요. 주로 화산 폭발, 주로 지진 같은 것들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그 화산 폭발과 지진이 일어나는 곳을 그림으로 표현한 게 바로 여기 있는 이 그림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자, 아까 방금 봤던 그림하고 매치시켜봐. 어디서 화산과 지진이 많이 발생하고 있지?
판,
판의 경계, 경계 쪽에서. 보이나요? 그러니까 판의 경계 그림하고 비슷하죠. 판의 경계가 바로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판의 경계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주로 화산, 지진. 파란색이 지진이야. 빨간색이 volcano, you know? earthquake, no? 아무튼 볼케이노. 아무튼 화산 폭발이야. 자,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곳을 쭉 연결한 게 화산대.
지진이 일어나는 곳을 연결한 게 지진대입니다. D는 띠 대자야, 띠, 띠 모양으로 연결돼서. 자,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 화산대 지진대가 어디에 분포한다? 산의 경계에 분포한다. 첫 번째. 두 번째, 화산과 지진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
지진.
지진. 이유가 뭘까?
점이니까?
어?
점이 많으니까?
점이 이거 왜 점이 많냐고! <laughs> 이유가 뭐냐고. 누가 많이 찍어놨지. 그림을 많이 그려놨으니까 이거가 아니라, 봐봐. 잘 들어봐. 지진이 뭐냐? 땅이 떨리는 거야. 땅이 떨리는 이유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기본적인 지진은 지층이 빵 끊어질 때 이때 발생하는 파동이 지진이야. 지층이 있을 때 양쪽에서 미는 힘에 의해서 빵 끊어져도 지진이 발생하고요. 양쪽에 당겨가지고 땅 끊어져도 지진이 발생합니다. 이걸 단층이라 그래. 또 다른 이유가 있어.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 음... 마그마. 마그마가 뻥 폭발하면서 땅이 떨리기도 합니다. 왜?
얘가 몰랐어요.
놀랬어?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화산이 폭발할 땐 무조건 지진이 따라옵니다.
아니,
이해돼요? 하지만 지진이 발생한다고 해서 화산이 폭발하는 건 아닐 수 있죠. 아니, 지층이 끊어졌는데 화산이 폭발해? 와, 이러지 않잖아. 그래서 뭐랄까, 필요 충분 조건? 얘가 화산이 폭발하면 무조건 지진이 발생하지만 지진이 난다고 해서 화산이 발생하는 건 아니니까 상대적으로 누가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지진의 개수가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진은, 지진은 발생되는 지점이 자, 이게 뭔가 파고 들어가서 여기서 발생할 수 있거든. 그래서 땅과 땅이 많은 경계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저 밑으로 파고 들어가서 여기서 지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륙의 중심부, 이런 데 대륙의 중심부에도 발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완전 대륙의 중심부까지는 가기 어렵겠죠. 여기는 지진이 발생하기 좀 어려운 지점이야. 여기 완전 대륙의 중심부. 어이씨, 녹아났네요. 어디야 여기? 북아메리카의 완전 중심부. 여기는 지진 따위는 발생하지 않는 지역. 좋나요? 안 좋으세요? 아무튼 우리나라도 좀 발생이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여기 이 어우 나마스테. 아무튼 아 여기 봐 여기 여기 어, 스미마센. 어, 어 여기 완전 둘러싸고 있죠? 안타까운 지역입니다. 어디라고 말하진 않을 거예요. 여기 어, 여기 지역은 완전 지진대 화산대 덩어리죠. 항상 지진과 화산에 둘러싸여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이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아메리카 쪽 여기 부분은 굉장히 많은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아이티, 옛날에 아이티 지역이 여기죠. 칠레 여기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에요. 오케이. 그다음 이번에 지진 발생한 데가 어디죠?
옛날 말로 터키였고 요즘에 바뀐 이름이 튀르, 튀르키예인가?
튀르기.
튀르키예가 터키 지역이 여기 이, 이, 이쯤이죠. 이쯤, 이쯤이죠. 이쯤이죠. 이쯤 어디입니다. 이쯤 어디인 것 같아요. 그죠? 저쪽 어디에서 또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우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안타깝게 여기에요. 여기입니다. 여기 제일 많이 발생하는 지점이 여기에요. 동그랗게 태평양을 중심으로 동그랗게 가장 많이 발생해서 여기를 환태평양 지진대 화산대라고 합니다. 태평양을 중심으로 환이 뭐야? 고리 환자, 고리 환자라서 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어, 지진과 화산이 많이 발생한다는 뜻이고요. 이걸 우리나라 말로는 불의 고리요. 불의 고리, 불의 고리, 불이 많이 발생하는 불의 고리다. 영어로는 Ring of Fire 이렇게 부릅니다. Ring of Fire. 발음 괜찮아요? Ring of Fire. Earthquake. 그렇죠? 자, 이렇게 판의 경계에서 많이 발생된다는 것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지진대, 화산대를 그래서 우리는 변동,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지역이라 해서 이거를 합쳐서 변동대라고 해요. 그래서 변동대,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곳을 변동대라고 합니다. 당연히 판의 경계와 변동대는 일치하게 되겠죠. 판의 경계와 변동대는 일치할 수밖에 없겠네요. 오케이. 어느 정도 설명을 다 했습니다. 이따가 한꺼번에 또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판에 대해서 좀 설명할게요. 판. 바로 삼 번 판에 대해서 정리할게요. 자, 판이 뭐냐면, 판이 뭐냐면, 아까 지각과는 좀 다르다고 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각은 쌤이 여기 살고 있어요. 대륙 지각 위에 살고 있습니다. 해양 지각 위에 살고 있을 아닐 거야. 해양 지각 위에 살고 있을 순 없잖아. 바닷속에 사나요? 워터월드도 아니고, 그죠? 우리 여기 대륙 지각에 살고 있는데 대륙 지각의 평균 킬로미터가 삼십오 킬로미터쯤 됩니다. 해양 지각도 있잖아요. 해양 지각. 해양 지각의 평균 두께는 오 킬로미터쯤 돼요. 근데 판은, 여기 써있어요. 판은 백 킬로미터를 판이라고 말합니다. 판을 다른 말로 암석권이라고 해요. 무슨 일이야? 대륙 지각 밑에 여기 노란색으로 표현된 거 보여요? 이게 철석 달라붙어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이만큼 포함해서 이것을 판이라고 해요. 삼십오 킬로미터니까 밑에 붙어 있는 게 비율적으로 맞지는 않지만 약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무언가 쩍 달라붙어서 이게 판이라고 부르고 판이 함께 움직이고 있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이 쩍 달라붙은 게 뭐다? 이게 바로 이름이 상부 맨틀이에요.
맨틀을 둘로 가릅니다. 맨틀을 둘로 갈라서 위에 있는 맨틀은 다 암석, 여기 대륙지각 또는 해양지각 밑에 쭉 달라붙어서 함께 움직인다는 거야. 맨틀 위에, 맨틀 위에 지각이 떠 있는 건 맞잖아. 근데 그 맨틀이 완전 물 같은 게 아니라서, 물 같은 게 아니라서 이 지각에 좀 들러붙어 있는, 들러붙어 있는 맨틀을 상상해 주면 돼. 꽤 깊어요. 육십오 킬로미터가 들러붙어서 전체, 전체 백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게 판이라고 부르는 판. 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판을 다른 말로 이걸 암석권이라고 해요. 암석권, 암석권. 판을 다른 말로 암석권이라고 하고요. 암석권의 두께가 몇 킬로미터다? 한 백 킬로미터쯤 된다는 겁니다. 우리 고일 과정에서는 판은 그래서 다 백 킬로미터쯤 돼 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해양판 같은 경우는 해양 지각 밑에도 여기 들러붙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이것도 백 킬로미터일까? 아니, 여기는 한 팔십에서 칠십에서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쯤 돼요. 하지만 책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판은 대부분 백 킬로미터쯤 된다라고만 정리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이제 지구과학 원을 배울 때 더 자세하게 배우는데 칠십, 팔십 킬로미터쯤 됩니다. 조금, 조금 얇다는 뜻이야, 판이. 자, 여기를, 어, 해양판, 여기를 대륙판이라고 부릅니다. 대륙지각과 상부맨틀을 포함한 게 대륙판, 해양지각과 상부맨틀을 포함한 게 해양판이 되겠죠. 해양판이 뭔지 대륙판이 뭔지에 대해서 소개한 겁니다. 그러면 그때 해양판과 대륙판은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이죠. 해양판, 대륙판은 움직입니다. 맨틀이 대류하면서 움직인다며. 대류하는 맨틀은 상부 맨틀은 아니야. 그죠? 상부 맨틀이 대류하는 건 아니야. 그 밑에 있는 요 맨틀, 바로 하부 맨틀이라고 부르면 좋겠네요. 하부 맨틀이 바로 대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하부 맨틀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여기 나와 있듯이 연약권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연약권, 연약권. 그러니까 맨틀을 둘로 갈라서 여기는 상부 맨틀이라고 하고 아래쪽은 연약권이라고 말하는 거야. 연약권이 아주 연약하게 움직입니다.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연약권이 움직이는 거야. 연약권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맨틀이 대류한다는 표현은 상부 맨틀이 아니라 연약권의 대류를 맨틀의 대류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이게 진정한 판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아, 판이 이런 거구나. 이런 판이 움직이는 거고, 그러한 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지구라고 하는 판 구조론이구나 라는 거예요. 이런 판들로 둘러싸이는 거야. 그럼 다시 아까 지구본에서 물 빼고 판을 드러내면 뭐가 나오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연약권이 나와야죠. 맞습니까? 연약권이라고 하는 맨틀이 나와야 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판의 종류를 잠깐 정리할 건데, 자, 이거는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
자, 판의 종류는 두 종류가 있는데 같이 같이 볼게요. 봐봐, 이렇게. 방금 말했듯이 이런 대륙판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 있는 해양판이라는 게 있겠죠. 자, 우리 이미지를 좀 넣을게. 바로 이 이미지를 넣을 거야. 이게 뭐예요? 뭐 똥이 뭐? 뭐라고? 똥이라고? 이게 뭐예요?
현무암.
현무암. 현무암으로 대부분 돌 하루만 만들잖아. 시시해. 이제 좀 바꾸자. 돼지를 만들었어요. 돼지. 흑돼지입니다. 흑돼지. 제주 흑돼지예요. 근데 중요한 건, 왜, 왜?
제주도
돼지 아니야? 돼지잖아.
영서.
염소 같다고? 코가 이런데? <laughs> 아, 염소 같다고?
영, 영서.
얼핏, 아, 미안. <laughs> 아, 미안. 아니야. 전혀 아니야. 자, 이 흑돼지는 지금 겉에 표면이 우둘두툴한 거로 봐서 뭐야? 현무암 맞습니다. 현무암 색깔이 뭔 색깔이야?
검.
검은색. 자, 상상하세요. 바닷속으로 풍덩 다이빙을 합니다. 쌤 같은 경우는 한 이백 미터 가까이 잠수가 가능해요. 잠수했다 칩시다. 바닥에 닿겠죠? 자, 바다 밑에 있는 땅, 그거의 색깔은 검은색을 띱니다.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륙 지각의 땅, 거기를 이루고 있는 암석들은 대부분 하얀색 돌들, 흰색 돌로 이루어져 있다. 즉 색깔로 구분할 거야. 그럼 검은색 암석은 왜 검은색일까? 정답. 금속성 물질이 많이 포함되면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금속성 물질이 많이 포함된 이 검은색 암석과 어? 하얀색 암석이 있어. 둘 중에 누가 더 무거울까? 얘가 더 무겁겠죠. 다른 말로 밀도가 더 크다. 그래서 해양 지각을 이루고 있는 이 현무암이, 현무암이 대륙 지각을 이루고 있는 화강암보다, 화강암보다 밀도가 큰 겁니다. 나와 있어요. 체크. 우리 이거 기억해야 돼. 대륙 지각은 화강암, 해양 지각은 현무암이고요. 밀도가 이 점 칠 대 삼 점 영으로 현무암의 밀도가 훨씬 더 큽니다. 숫자는 기억 안 해도 돼. 누가 더 밀도가 큰지만 기억하면 되는데 색깔로 구분하면 됩니다. 현무암 색깔. 검은색이잖아. 밀도 크겠네. 끝. 오케이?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두껍다, 얇다. 상부 맨틀 일부를 포함한 것이다. 해양지각과 상부 맨틀을 포함한 것이 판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륙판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게 유라시아판이야. 유라시아라는 말은 유럽과 아시아, 유럽아시아, 유라시아, 유럽아시아, 미안해, 유라시아, 유럽과 아시아를 합쳐서 유라시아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북아메리카판. 아까 전혀 지진도 없었던 그 판이 있었죠. 그죠? 북아메리카판도 대륙판이고요. 아프리카도 대륙판입니다. 하지만 바다 밑에 있는 판이 다 이제 해양판이 되겠죠? 태평양 밑에 있는 태평양판, 필리핀 아래쪽에 필리핀판, 나스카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해양판이 됩니다.
여기 해양판, 태평양판과 유라시아판이 서로 부딪히고 있는 거 아까 봤나요? 해양판인 태평양판과 우리가 속해 있는 유라시아판이 서로 부딪히고 있었어. 볼까요? 어디 있었지? 여기. 태평양판, 유라시아판, 유라시아판의 이동 방향, 태평양판의 이동 방향, 이거죠. 서로 어떻게 해요? 부딪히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속해 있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서로 부딪히고 있다라고 그릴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판의 경계가 나타나는 거고요. 나타나는 거고, 여기서 많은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거야. 판의 경계에 굉장히 가까운 게 누구야? 여기죠. 느껴졌어? <laughs> 여기죠. 여기가 여기 판의 경계와 가깝습니다. 가까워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상대적으로 우리는 좀 멀죠. 완전히 뭐 완전히 안전하다는 아니지만 조금 더 멀기 때문에 멀기 때문에 어, 좀 더 안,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이제 지형에 대한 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겁니다. 일본이 어떻게 만들어진 나라인지 그런 것들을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중요한 건 태평양판과 유라시아판이 서로 만나면 누가 더 밀도가 크다고? 태평양판이 밀도가 클 거 아니야, 해양판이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 해양판, 대륙판이 만나면 해양판이 무거우니까 밑으로 파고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파고들어. 이 파고드는 걸 섭입한다라고. 섭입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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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던, 여기 있던 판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게 판이 점점 점점 사라지죠. 위에서 봤을 때. 판이 소멸되는 곳이야. 그래서 판과 판이 만나는 곳은 무조건 판이 소멸되는 곳이고요. 반대로 여기 봐요. 판이 멀어지고 있죠. 판과 판이 멀어지면, 판과 판이 멀어지면 가운데 뻥 빌 거 아니야. 뻥 비기, 뻥 비어가면서, 비어가면서 밑에 있는 마그마가, 밑에 있는 맨틀이 암석을 녹여서 고체 상태의 암석을 액체로 녹입니다. 부피가 어떻게 돼? 부피가 증가하죠. 부피가 증가한 그 녀석이 약한 틈, 요 약한 벌어진 틈을 따라서 터져나와. 뻥뻥뻥 터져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벌어진 틈에, 벌어지면서 이 맨틀이 보이는 게 아니라 벌어진 틈을 따라서 마그마가 계속 폭발해 오른 장면을 상상하면 돼요. 다시 말해서 새로운 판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곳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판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점점 여기서 만들어지고 반대쪽에서는 점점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쭉 계속 이동, 계속 영원히 계속 이동하는 거예요. 사십오억 년 여기서 막 이동하는 겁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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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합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생각합니다. 일 년에 십 센티미터씩 이동, 계속 이동하는 거예요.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판의 경계, 서로 만나는 판의 경계를 수렴한다. 수렴형 경계라고 불러주고요. 서로 멀어지는 것을 발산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수렴 발산이라는 표현을 수학에서 쓰는 표현인데 여기도 그 수학을 그, 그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수렴형 경계는 판이 소멸된다. 발산형 경계에서는 판이 생성된다. 그럼 여기는 서로 스쳐 지나가죠. 그죠? 소멸되지도 생성되지도 않죠. 다른 말로 보존되고 있죠. 그래서 이름이 보존형 경계. 보존형 경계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경계가 보존형 경계, 첫 번째 경계가 수렴형 경계, 수렴형 경계. 멀어지는 곳은 멀어지는 곳은 발산형 경계. 경계라고 이름 붙인 이름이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라는 것까지 정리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판은 왜 이동할까? 우리 알고 있죠? 판이 이동하는 이유입니다. 판이 이동하는 이유는 바로 밑에 있는 연약권이 대류하기 때문입니다. 연약권이 대류하기 때문에 어, 이동을 해요. 자, 그럼 연약권, 밑에 있는 연약권은 밀도가 더 크겠죠? 연약권, 밀도. 그 맨틀, 맨틀은 밀도가 더 클 거 아니야? 맨틀의 밀도는 삼 점 삼 정도, 삼 점 삼 정도. 삼 점 삼 위에 삼 점 영, 이 점 칠 같은 이런 위에 지각들, 판들이 떠 있게 되는 거예요. 삼 점 삼의 밀도를 가집니다. 상대적으로 이 점 칠, 삼 점 영, 삼 점 삼, 영 점 삼씩 증가하니까 기억하기 편하겠죠? 물론 숫자를 물어보진 않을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맨틀이 가열되면서, 어, 맨틀이 이동하면서 어, 판이 이동한다. 정확하게는 맨틀 이동하는 게 아니지. 연약권이 대류하면서 이동을 하는 거죠. 오케이. 이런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텍스트 정리해볼게요. 앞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자, 지각 변동이 뭐냐? 화산활동, 지진, 습곡산맥, 대륙의 이동 이런 거 다 지각 변동에 속한다. 급격한 것만 지각 변동이 아니라 천천히 이동하는 것도 다 지각 변동이다. 두 번째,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에너지가 뭐냐? 지구 내부 에너지죠. 맨틀을 대류시키는 에너지가 아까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이었으니까, 그지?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그 지구 내부 에너지가 축적됐다가 뻥 터져나오는 느낌으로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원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각 변동이 자주 일어나는 곳을 변동대라고 불러주고요. 이게 변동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화산이 일어나는 지역을 화산대, 지진이 일어나는 곳은 지진대라고 하고요. 둘은 거의 일치합니다. 그죠? 띠 모양으로 나타나고 대륙 주변에, 즉 판과 판의 경계에 많이 나타나고요. 지진대가 더 광범위하게 나타납니다. 이유는 아까 얘기했죠. 지진이 난다고 화산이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화산이 있을 때는 무조건 지진이 동반되기 때문에 지진이 훨씬 더 광범위하게 많은 범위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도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태평양 중심으로 동그랗게 가장 많은 어, 화산과 지진이 발생한다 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대서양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또 정리를 할 겁니다. 좋아요. 이런 정도가 화산대 지진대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판구조론이 뭐냐? 이건 체크할 게 별로 없는데 아까 다 했어요. 판구조론, 이게 판으로 구성된 게 판구조론이고요. 이 경계, 판구조론, 판의 판과 판의 경계에서 변동대가 나타난다라는 거. 여기 십여 개의 크고 작은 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정확하게는 열세 개 정도, 열세 개 정도의 판으로, 십삼 개 정도의 판으로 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게는 일 센티미터부터 많게는 십 센티미터 넘게까지 판이 이동하고 있고요. 판의 이동 방향, 이동 속력이 다 다릅니다. 심하게는 앞에 판이 십, 십 센티미터 per 년으로 가는데 뒤에 판이, 뒤에 판이 이쪽 같은 방향이야. 같은 방향인데 얘는 이 센티미터 per 년으로 갑니다. 어떻게 되죠? 둘 판이 갈라집니다. 여기도 무슨, 무슨 경계야? 발산형 경계예요. 서로 판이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야지만 발산이 아니라 이 앞에 게 빨리 가고 뒤에 천천히 가고 벌어질 거 아니야. 그래도 발산형 경계로 구분을 합니다. 조금 심화적으로 물어본다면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해봤어요. 어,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자, 다 배웠고요. 일단 자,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다음 장 넘기면 문제가 나옵니다. 백오십팔 쪽 문제 풀이해볼게요.